안녕하세요. 여름휴가 갔다 와서 남편하고 이혼하게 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저도 조차고 떠난 여름휴가가 이런 결과를 불러올 거라곤 꿈에도 상상을 못했기에 황당한 마음만 드네요. 사실 여름휴가가 가장 결정적인 사건이긴 하지만 그 전부터 저는 나름대로 어머님께 서운한 게 있었습니다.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해야 하나 싶지만 일단 결혼할 때 저희는 양가로부터 똑같이 칠천만 원씩 지원을 받았거든요. 하지만 굳이 따져보자면 결국엔 친정에서 더 보태주신 거나 다름이 없어요. 왜냐하면 어머님이 구두로 해주시겠다 한 게 워낙 많고 그럴듯해서 저희 친정에서 현금의 단을 좀 크게 해주셨으니까요. 그리고 보통 그러면 시댁에서 얼마 정도는 다시 돌려주신다 들었는데 한 푼도 돌려주시지 않대요. 게다가 예물도 실제로 받고 나니 별로 값어치 나가는 것들이 없었죠. 그리고 이건 여담이긴 한데 신혼집에 들이던 혼수 중 에어컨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대뜸 어머님이 신혼집에 새 에어컨을 두면 남자가 바람이 난다면서 안 되겠다 하시대요. 그리고는 덧붙이시길 그런 이야기가 있으니 새 에어컨은 시댁에다 두고 시댁에서 쓰던 낡은 정말 십 년도 더 되어 보이는 에어컨을 저희 집으로 가져가라고요. 어이가 없었죠. 참고로 혼수로 장만한 에어컨은 삼백만 원도 넘는 최신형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굳이 따지고 보면 친정에서 더 보태주신 거나 마찬가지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참고로 시댁에서 쓰던 에어컨도 결국엔 안 가져왔고 그 이듬해 친정아버지가 한 대 새로 사주셨네요. 아무튼 얘기가 다른 데로 샜는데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시댁에서 유별나게 저한테 뭘 해준 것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바라시는 건 또 얼마나 많으시던지. 사실 신혼 초 저는 그래도 시부모님하고 잘 지내보고 싶은 마음에 집을 시댁에서 멀지 않은 곳에 구했었어요. 하지만 결국엔 일 년도 안 살고 집주인한테 아주 사정사정해서 전세 빼서 친정 근처로 이사를 했죠. 그리고 제가 그렇게 도망치듯 이사를 했던 이유는 바로 시어머니의 끝없는 요구 때문이었습니다. 일례로 언젠가 한 번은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오신 어머님께서 당신 친구분 이야기를 속사포처럼 하시는데 듣자 하니 그 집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먼저 말을 안 해도 어머님 여기 가요 저기 가요 하면서 얼마나 싹싹하게 구는지 모른답니다. 그리고는 며칠 전에는 온천을 다녀왔는데 그렇게 좋았다면서 어머님한테 자랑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머님 하시는 말씀이 당신은 얘기할 만한 게 없어서 벙엑스엑스 마냥 한마디 말도 못하고 듣고만 있다가 왔다면서 속상하다 서럽다 하시대요. 그 얘기를 듣고는 좀 황당했지만 제가 어머님더러 그럼 저희도 온천 한번 갔다 올까요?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누가 꼭 온천을 가자는 거냐? 나는 그 정도 대접도 못 받고 사니 속상하단 소리지 하며 툴툴거리시는 거예요. 이건 뭐 가자는 건지 말자는 건지 도통감을 잡을 수 없었죠. 그런데 다시 어머님께서 어쨌든 그럼 온천 한번 가보던가 하시는데 어휴, 그리고 며칠 뒤 그렇게 가자고 해서 온천에 가는데 차로 한 1시간 반이나 걸렸나 싶어요. 뒷좌석에 앉으신 어머님께서 계속해서 아직 멀었냐? 너는 운전을 왜 이렇게 하냐? 속이 울렁거린다. 어찌나 잔소리를 하시는지 덕분에 졸 틈도 없긴 했습니다만 기가 있는 대로 빨리더라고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온천에 도착해서 옷을 갈아입으러 갔는데 어머님이 저를 보시더니 너는 애도 안 낳은 애가 뭐 이렇게 뱃살이 처졌냐며 너 혹시 시집 오기 전에 어디서 애 낳은 거 아니냐며 그게 무슨 재밌는 농담이나 되는 것 마냥 온동네방네 다 들으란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원래도 저희 어머님이 소위 말본새가 없다는 건 잘 알고 있었지만 그런 식으로 집 밖에서 당하니까 얼마나 수치스럽고 모멸감이 들던지 마음 같아선 온천이고 어머님이고 다 내팽개치고 집에 가고 싶었죠. 그리고 그런 일들은 그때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디를 모시고 가도 만족을 못하셨고 불만불평 투성이셨어요. 그러니 저도 사람인데 어머님하고 친해지고 싶은 마음도 점점 사라지고 아예 뭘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부턴 저도 나름대로 핑계도 대고 이렇게 저렇게 자리를 피했죠. 그러다 지난 칠월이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이 저희 부부더러 같이 제주도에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제주도에 저희 외삼촌이 펜션 사업을 하고 계셨거든요. 그러니 이제 삼촌도 만나고 겸사겸사 다녀오잔 말씀이셨죠. 그리고는 비용은 부모님이 다 대줄 테니 저희는 운전하고 말동무나 되어달라 하셨어요. 그러자 남편도 좋다고 했고 그래서 순식간에 내 식구의 여름휴가가 잡혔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주책맞게 그 이야기를 시부모님 앞에서 꺼낸 거예요. 어머님께서 여름인데 너희는 어디 놀러 안 가냐 하시니까 장인 장모님이 제주도에 가자신다며 거기에 제 외삼촌 펜션도 있다고. 그래서 우린 입만 갖고 가 하는데 어휴, 저 방정맞은 입을 어떻게 해야 하나 짜증도 나고 잘못한 건 없는데도 괜히 시부모님 특히나 어머님 눈치가 보이대요. 그런데 그때 어머님이 그거 참 재밌겠다며 당신과 아버님도 같이 가면 안 되겠냐 하시는 겁니다. 순간 제가 뭐라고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가자고 하자니 이것저것 마음에 걸리는 게 너무 많았고 그렇다고 이 자리에서 바로 안 된다고 하자니 친정 부모님에게 묻지도 않고 제 선에서 끊어낸다며 분명히 기분 나빠하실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웃으며 저희 부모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했습니다. 사실 어머님하고 제가 성격이 안 맞듯이 어머님하고 저희 친정어머니가 성격이 안 맞을 건 불보듯 뻔한 일이었어요. 저희 친정어머니는 어디 놀러 가시면 재밌게 놀고 맛있는 거 먹고 그러는 걸 좋아하셔서 그때만큼은 돈을 좀 쓰시는 편이거든요. 반면에 저희 어머님은 그런 와중에도 택시비 아까우니 걷자 하시고 커피 사 먹는 거 돈 아까우니 물병 들고 다니면서 숙소에서 물 받아 다니시고 이걸 뭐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다들 성향이 다른 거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어머님은 당신의 생활 방식을 남들에게 강요하시기 일쑤셨고, 그런 어머님 입장에서 저희 친정어머니 스타일을 보면 분명히 뭐라고 말이 나와도 나올 게 뻔했거든요. 그래서 정말이지 생각할수록 골치가 아픈 거예요. 그리고 결국 안 되겠다 싶어서 남편더러 어머님한테 적당히 둘러대서 같이 안 가는 쪽으로 해달라니까 남편이 툴툴거리면서 한번 처갓집에 물어봐 줄 수는 있는 거 아니냐고 그러대요. 한숨이 절로 나왔지만 친정 부모님이 거절해 주시길 바라며 여쭤볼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이게 웬걸. 친정 부모님도 사람이야 많으면 많을수록 즐거운 거 아니겠냐 하시며 같이 가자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결국 양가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었어요. 어떻게 된 일이냐 하면 일단 일정은 삼 박 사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친정 부모님은 이미 제주도에서 어디서 무얼 먹을지 대부분 다 결정을 해둔 상황이셨죠. 그런데 저희 어머님께서 혼자 어찌나 분주하셨는지 몰라요. 쌀과 김치부터 시작해서 정말 웬만한 농수산물은 다 가지고 갈 기세로 짐을 싸시는 눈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면 전부 다 사 먹을 거고 이런 거 해드실 시간이 없다고 챙기지 마시라 했는데도 어머님은 그래도 가져가면 다 요긴하게 쓸 데가 있다면서 당신이 알아서 할 테니 저더러 신경 쓰지 말라시대요. 그리고 저도 솔직히 여행을 가기도 전에 이런 걸로 어머님과 진을 빼게 되니 짜증부터 나는 게, 그래서 그냥 알아서 하신다니 알아서 하시겠지 하고 관심을 꺼버렸어요. 다만 남편에게는 확실히 얘기해두었습니다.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이지만 여행 가서 나더러 밥을 하라던가 그런 거 바라시지 않게 하라고요. 나는 쉬러 가는 거니까 손에 물 한 방울 묻히고 싶지 않다 했죠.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여행 첫날이었습니다. 숙소에 도착하니 두 시쯤이라서 얼른 짐만 내려놓고 늦은 점심을 먹으러 나가자는 소리가 나왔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남편이 운전을 하려고 운전대를 잡으니 어머님이 대번에 다들 피곤한데 어딜 가냐며 그냥 펜션 근처나 한 바퀴 돌고 저녁을 먹자는 거예요. 저희 친정어머니 눈치를 보니 마뜩찮으신 듯 했지만 별 말씀은 안 하시대요. 그래서 결국 펜션 주변 좀 걷다가 숙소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뭐 하는 거 없이 시간만 흘려보내게 되었죠. 그러니 이제 저희 친정어머니가 안 되겠다 싶으셨는지 저녁은 어디 가서 좀 맛있는 걸 먹자며 뭐랄까 약간 분위기를 띄우려고 하시대요. 이제 얼른 나갑시다 하시면서요. 그런데 어머님이 또다시 뭐하러 쓸데없이 돈을 쓰냐면서 오늘은 첫날이고 다들 피곤하니까 그냥 대충 펜션 안에서 해먹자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는 저희 친정어머니도 짜증이 나셨는지 다들 피곤한데 누가 밥을 하냐고 나가자고 한마디 하시대요. 그리고 저도 솔직히 친정어머니 의견에 동의하는 바였고요. 그렇다고 물론 대놓고 친정어머니 편을 들 순 없으니 제가 어머님더러 그러지 말고 같이 나가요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도 그러면 못 이긴 척 좀 넘어와 주시지. 제가 편을 들어드리니 오히려 기세가 등등해지셔서는 당신은 안에서 대충 해결하시겠다며 나갈 사람만 나가라고 하는 거예요. 황당했죠. 하지만 더 황당한 건 아버님마저 어머님 눈치를 잠시 살피시더니 주섬주섬 저희랑 같이 나가려고 하시대요. 그러자 보다 못한 친정아버지가 저희 어머님더러 사부인 같이 가세요 하셔가지고 그래서 모시고 나왔습니다. 그러니 이때부터 이미 저희 친정어머니도 기분이 확 상하신 거죠. 친정어머니가 말씀이 자기가 뭐나 된다고 온 사람이 들러붙어서 가자가자 해줘야 하는 거냐며. 솔직히 친정어머니뿐만 아니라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웃고 말았어요. 아무튼 기왕 다 같이 나갔으니 즐겁게 한 끼 식사하면 좀 좋나요? 그런데 또 저희 어머님은 이게 얼마냐, 맛이 있네 없네 이런 걸 먹을 바엔 집에서 먹고 말지. 친정어머니가 고르신 식당이었는데 어머님이 그런 소리만 하시니 저희 친정어머니 기분이 좋을 리가 없었죠. 순식간에 또 분위기가 얼어붙어서 모든 사람들이 두 여자 눈치만 살피는 꼴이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그러나 중에 술이 한 잔 두 잔 들어가니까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분위기가 좀 풀어지긴 하대요. 그리고 이튿날 아침 일어나 보니 원래 숙취라는 게 없으신 친정부모님은 두 분 다 평소처럼 일찍 일어나셔서는 새벽 운동을 가셨더라고요. 하지만 시부모님이나 남편은 지난밤 술 때문인지 영 일어나질 못하다가 오전 열 시가 다 되어갈 때쯤에서야 한 명씩 일어났는데 어째서인지 어머님 기분이 영 좋아 보이질 않으시대요. 그래서 전 간밤에 숙취가 아직 남아있어서 그러신가 했어요. 그런데 이유가 그게 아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어머님께서 어떻게 여자가 셋이나 있는데 저희 친정어머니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밥을 안 해놨냐며 짜증을 내셨거든요. 어이가 없었죠. 여행지에서 밥을 안 해놨다고 화를 내신다는 것도 어이가 없고 백 번 양보해서 저야 며느리라 그런 생각을 하셨다 쳐요. 그런데 저희 친정어머니가 일찍 일어나신 거랑 밥이랑 무슨 상관이냐 이거죠. 그래서 제가 저나 친정어머니는 원래 여행지에서 밥 안 해먹는다고 그러니 앞으로는 어머님이 드시고 싶으신 거면 어머님이 하시라고 했어요. 사실 평소라면 이렇게 말을 못했겠지만 이날만큼은 친정부모님도 옆에 계신데 내가 못할 말이 뭐가 있어 싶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머님이 친정어머니를 들먹이시니 도저히 가만히 참고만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한마디 쏘아붙이고 만 거예요. 정말이지, 어머님은 저희 친정부모님이 얼떨결에 당신 휴가비도 내드리는 상황에서 밥까지 차려줘야 한다고 생각을 하신 건지 생각할수록 솔직히 괘씸한 마음까지 들더라니까요. 아무튼 저는 어머님한테 화를 내면서 동시에 남편한테도 당신은 자식이 돼서는 부모님 밥도 안 챙기고 뭐하냐고 막 화를 냈네요. 그러자 시부모님은 특히나 어머님은 얼굴색이 울그락불그락 난리도 아니었고, 그리고 그걸 본 저희 친정아버지께서 저더러 그만하라고 하도 뭐라 하셔서 그쯤에서 멈추긴 했지만 분한 마음이 쉽게 가시질 않더라니까요. 하지만 이와 비슷한 상황이 또 다시 발생했으니 그날 저녁이었습니다. 제주도까지 왔는데 갈치는 먹어야 하지 않겠냐는 친정어머니 말에 어머님께서 갈치를 사다가 펜션에서 구워 먹자셨어요. 그리고 친정어머니가 펜션에서 바베큐는 해먹어도 갈치 구워 먹었단 소리는 못 들어봤다고 싫다고 하셨는데 어머님이 바베큐는 되는데 갈치는 왜 안 되냐며 억지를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두 분이 옥신각신하시다 친정어머니가 외삼촌한테 전화를 하니 외삼촌도 대번에 안 된다고 하셨죠. 고기 굽는 냄새는 투숙객들이 뭐라고 안 하지만 비린내는 금방 컴플레인이 들어와서 안 된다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별꼴이니 어쩌니 짜증을 내셨고, 그러자 이제 처음엔 저희 친정부모님도 좀 마음으로 따라오겠다는 거 오라고 한 건데 이럴 줄은 몰랐다며 언성을 높이셨어요. 그리고는 그날은 완전히 분위기가 파토가 나서 저랑 남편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급기야는 양가 어른들이 따로 식사를 하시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저희 친정부모님은 따로 갈치 드시러 가셨고 시부모님은 라면 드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정말 결정적인 사건이었는데 다음날 아침이었습니다. 친정어머니는 평소대로 또 일찍이 일어나셔서 걷기 운동하시고 저랑 같이 커피 한 잔 드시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셨거든요. 그런데 아홉 시 좀 넘어서 일어나신 어머님께서 설거지를 하다 말고 고무장갑을 탁 집어 던지시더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며 저희 모녀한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기 시작하셨어요. 당신이 쌀이며 김치며 다 들고 왔으면 해먹고 치우고 하는 건 다른 사람들이 해야지 어떻게 손가락 하나 꼼짝도 안 하냐면서. 아니, 황당하기 짝이 없더라고요. 분명히 온갖 재료를 다 쓸어 담으실 때 저더러 신경 쓰지 말라고 하시더니 이제 와서 뭐가 억울하신 건지 왜 성질이실까 싶었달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나 친정 부모님이나 어머님이 가져오신 거 뭐 하나 먹은 게 없어요. 죄다 어머님 아버님 두 분이서 드시고 남편이 먹고 그랬지. 그러니까 잡아도 아버님이나 남편을 잡으셔야지 왜 엄한 저희 모녀한테 난리신가 싶대요. 그리고 그때만큼은 저희 친정어머니도 참질 않으셨어요. 체력도 안 되면서 뭐 한다고 따라와서는 우리 나이에 누가 여행하면서 밥을 해먹냐고. 거기다 여행도 힘들다고 하면서 여기도 못 가겠다 저기도 못 가겠다. 거기다 술도 주량껏 적당히 먹어야지. 일어나지도 못할 만큼 먹고서는 추태를 부린다고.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정말 시어머니 대 저희 친정어머니, 저희 친정어머니 대 시어머니 구도로 싸움이 났네요. 그리고 결국 삼 박 사 일로 계획했던 여행은 이 박 삼 일 만에 끝나고 시어머니가 당신 성질에 못 이겨 가져오신 재료를 이리저리 집어던지신 탓에 펜션하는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친정어머니께서 외삼촌더러 이거 전부 다 청구하라고 사돈이고 뭐고 다 받아내야겠다고 하셨고 아무튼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네요. 그리고 보다 못한 제가 남편더러 시부모님 모시고 올라가라 했습니다. 나는 친정 부모님이랑 있다가 가겠다고요. 그런데 이 모든 상황을 똑같이 지켜봐 놓고 남편이란 놈이 그래도 팔은 안으로 굽는 건지 한다는 소리가 저희 친정 부모님이 돈 좀 내시는 걸로 너무 유세를 부리셔서 지금 이 상황이 된 거라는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하대요. 그리고는 저더러 너도 이제 결혼했으니 우리 집 식구라며 지금 같이 올라가야 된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그래서 남편더러 어머님이 친정어머니한테 정식으로 사과하실 때까진 그 집 식구 안 하겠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말을 꼬투리 삼아 남편이 저더러 며느리 자리가 하고 싶을 땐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는 자린 줄 아냐고 저더러 개념이 없다대요. 그리고는 나이로 봐도 어머님이 저희 친정어머니보다 많으니 저희 어머니가 무조건 사과를 해야 한다면서 자기도 그때까진 저희 집 사위 안 하겠답니다. 기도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우리 엄마가 숙이고 들어갈 일은 절대 없으니 꿈 깨라 했어요. 그리고는 이럴 거면 그냥 이혼하자고 반은 진심으로 반은 홧김으로 내질러버렸죠. 그랬더니 남편도 좀 벙찐 표정을 잠깐 짓더니 그래 이혼해야 하는데. 네, 그렇게 이혼하기로 했습니다. 좀 황당하죠? 저도 지금도 생각하면 허무하다고 해야 하나 그냥 웃음밖에 안 나와요. 그래도 한편으론 애가 없어서 다행이다 싶고 아무튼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된 걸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경제적인 걸 떠나서 문화적 수준이나 정서가 맞지 않는 사람과 평생을 사는 건 평생 지지리 궁상으로 사는 지름길이라는 걸 이번에 뼈저리게 알게 되었으니까요.